안녕하세요. 나만의 매력을 찾아 떠나는 남자이야기 더챔플맨입니다. 네, 저는 어, 마지막으로 네, 다니시는 회원님 스파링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어, 새로운 도전을 네, 시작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 체육관 원래 네, 스파링을 안 하는 체육관이지만 네, 특별히 해드렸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자세가 완전 엉망이죠, 저도. 네, 흐느적거리고. 네. 근데 뭐 제가 원래 잘하는 선수는 아니었기 때문에 네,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쩜 저렇게 다 맞지? 네, 턱 몇 개 꽂혔죠. 네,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저는 뭐 운동 재주가 없어가지고 그러는 거고, 네. 일단은 뭐 아쉽지만 네, 보내드렸고, 네, 딸, 네, 뒤에 아내가 있네요. 아내가 자기 나오게 하지 말아달라고 했는데, 네, 아마 컨펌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랑 거의 똑같이 생겼죠. 네, 거의가 요즘에 물고 빠는 게 아주 일이어가지고 네, 이것저것 다 입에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디였지? 네, 백화점이었나? 네, 현대백화점이네요. 현대백화점 와서 네, 뭐 먹으러 왔고요. 뭐 먹으러 한 지 한참 전이라서 네, 조금 이따가 알게 되겠죠? 네. 어, 육회 뭐 이런 거를 먹었네요. 저도 오랜만에 영상을 편집하는 거라서 기억이 뜨문뜨문 안 나는데, 현대백화점 와서 아내랑 아이랑 시간을 좀 보냈고요. 요즘에 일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영상을 아주 꽤 오래 못 올렸는데, 어, 지금까지 어떻게 바쁘게 지냈는지는 곧 영상으로 찾아뵐 것 같고요. 음, 디즈니에 갔는데, 인형, 디즈니 인형을 파는 곳에 갔는데, 어, 아이가 빨간색 미니 마우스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줬는데, 네, 가지고 오자마자, 네, 집어 던지고 안 놀더라고요. 네, 나름 비싼 건데. 왜 이렇게 인형이 비싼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사주고 있는데 엄청 고르더라고요, 나름. 네. 근데 애가 빨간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검은색이랑 핑크색이랑 한참을 고르더니 네, 빨간색이 이겼습니다. 사실, 어, 저는 애가 그냥 무작정 고를 줄 알았거든요. 나이가 어리니까 이제 육 개월 정도 됐으니까 그냥 막 고르는구나 했는데 나름 기준이 있나 봐요. 이거 저거 살펴보다가 예, 지금 보면 엄청 고르고 있죠. 음, 신났습니다. 인형을 좋아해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제 괜히 또 부모 입장에서는 뭐 아이의 성향이나 성격을 뭐 이렇게 규제하는 거는 당연히 바람직스럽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보편적인 게 있잖아요. 네, 살면서 좀 이런 성격 성향이면 좀 삶이 편해지는, 네, 그런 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네, 좀 무난한 성격이길 바랍니다. 그리고 네, 조카랑 아이랑 놀고 있네요. 열심히 같이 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어, 이제 함께 놀 날이, 이런 그림이 이제 영상으로 올라갈 날이 얼마 남진 않은 것 같습니다. 동생이 이제 다음 달에, 음, 독립하기 때문에 이제 조카 일이랑 딸 윤이랑 이렇게 두 그림으로 올리는 날이 많지 않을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쉽고요. 어, 조만간 한번 둘이 영상을 많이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어, 이리가 정말 저희 방을 좋아했거든요. 음, 맨날 놀러오고 그 거실 큰 데서 안 놀고 맨날 저희 방에 와서 놀고 그랬는데, 어, 아이가 훗날엔 기억을 못 하겠지만 그래도 영상에서나마 이렇게 둘이 잘 놀았다라는 게, 예, 그래도 영상으로 남길 수 있어서, 예, 기분이 좋습니다. 아이들도 나중에 뭐 친하게 지내면 좋겠지만 저도 사실 사촌들이랑 잘 안 친하거든요. 음, 외가랑은 친한데 친가랑은 잘 안 친해요. 음, 거의 뭐, 예, 뭐 나쁜 말 하면 안 되니까. 음, 아무튼 내 친가를 별로 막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제가 그래서 아이를 낳고 이제 목표가, 예, 아, 좀 친가랑 친했으면 좋겠다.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아내랑 결혼하기 전부터 저는 친가랑 별로 안, 사이가 안 좋았어가지고 좀 상처가 많아서, 예, 어, 내 자식은 친가랑 좀 친하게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친가라 해봤자 동생이랑 저 둘밖에 없어가지고, 예, 근데 뭐 다행히, 음, 동생도, 예, 좋은 작은 아빠여서 딸도 요즘에 동생한테 잘 가고 안기고 합니다. 어, 아이한테 가장 필요한 건 아무래도 예, 사랑이겠죠. 음, 그리고 교육이겠고, 그 다음에 이제 재수씨의 생일이라서 네, 생일 축하해주고 있고요. 지금 저 오른편에 마른 손이 재수씨입니다. 예, 얼굴 나오는 걸 극도로 혐오하기 때문에 얼굴은 지켜주었으나 몸빼바지는 지켜주지 못했네요. 네, 벌써 산지가 거의 사, 오 년 된 것 같은데 같이 정말 수고 많았고요. 예, 딸은 신난 건 좋은데 머리를 막 좌우로 부딪히고 있죠. 예, 이게 참 아이폰이 색감이 지멋대로 바뀌어가지고 배율을 이제 할 때마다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네요. 음, 굉장히 추워 보이죠. 사실 저런 색감입니다. 예. 아이폰아 언제 바꿔줄 거니? 태블릿으로 이제 켜주니까 재밌게 잘 보네요. 뭐 일단은 세차를 했는데 지금은 저렇진 않습니다. 이틀인가 삼 일 만에 이제 황사비가 내려가지고 예, 지금은 개판입니다. 예, 저렇게 힘들게 닦아놓으면 뭐하나요? 맨날 닦아놓으면은 이틀 뒤에 비 오고, 하루 뒤에 비 오고, 삼 일 뒤에 비 오고, 예, 거의 한 의미가 없는, 되게 멀거든요. 그리고 이게 잔 크랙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찍힘 같은 게 보여갖고 은근히 열받더라고요. 차를 제가 신경 쓰면서 차 타진 않지만 뭐 어차피 폐차 시킬 때까지 탈 거라서. 그리고 식당에 왔는데 와, 진짜 맛없었어. 불친절의 극치였어. 딱 맛있는 거는 저거 탕수육 하나, 나머지는 다 별로였습니다. 예, 네이버 리뷰 보고 갔는데 네, 오랜만에 실수를 제대로 해가지고 네, 기분이 좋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회사에서 이제 제가 꼼꼼하지 못해서 나가라 그래가지고 어, 이제 새로운 직장을 알아보고 있는데 쉽지는 않네요. 예, 제가 원래 저렇게 인상을 쓰면서 일을 했군요. 예, 그래서 스트레스가 예, 장난이 아닙니다. 새로운 곳을 또 알아봐야 되는데 또 청소기가 와가지고 청소기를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무선 청소기를 그렇게 사달라고 했는데 한참 지나서 예, 거의 한 오 개월 다 돼가지고 사줬네요. 사 개월인가? 그리고 지금은 뭐를 적고 있는 게 이제 제가 투잡을 해야 되니까 그거에 관련된 자료들을 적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이 일하는 이제 동생이랑, 예, 뭐 이직을 준비하거나 혹은 뭐 여러 가지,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저걸 뭘 적는 건지는 자세히 봐야 알겠는데, 뭐 아무튼 저 시기에 뭔가 되게 바빴어요. 지금도 어제까지, 그러니까 영상 편집일 기준으로 어제까지, 예, 조금 바빴어요. 계약서를 써오라 그랬는데 계약서를 또 써가지고 가니까 자기들이 다시 쓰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이가 없었고, 그럴 거면은 써서 그냥 나한테 계약을 하라고 하면 되지. 제가 봤을 때는 킥복싱을 아예 해본 적이 없어서 제 계약서를 토대 삼아서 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더챔플맨 오늘 오늘은 면접을 보러 가야 돼가지고 네, 새로운 투잡을 해야 되는데 겁나지만 파이팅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운동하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보다 안 좋은 사람들이 더 많은 게 거의 약간 쓰고 버리는 소모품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네, 여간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가 면접을 보러 가는 곳이에요. 음. 면접을 잘 보러 와서 시간이 없었어요. 최근에 진짜 영상 편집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주 정도 계속 면접 보러 다녔어요. 부평 갔다가, 네, 뭐 마곡 갔다가, 아, 여기저기서 뭐 이제 영입 제안은 오는데, 아, 뭔가 다 사기꾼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말은 뭐 청산유수예요. 근데 어쨌든 모든 분들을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매우 높은 확률로, 예, 사람을 쓰고 버리는 곳이 많습니다. 제가 거의 이십 군데 넘게 일을 해봤는데 거기 중에 열여덟 군데는 사람을 쓰고 버려가지고, 예, 예전에 한번 욕먹은 적 있거든요. 모든 사람이 그러진 않다고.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습니다. 왜? 제가 십오 년 정도 이쪽에 일을 했잖아요. 함부로 믿으면 안 돼요. 계약서도 잘 보고 준비도 많이 해봐야 되고 이력도 잘 쌓아야 되고 물경력 만들면 안 되고 다양한 재주를 키워야 됩니다. 단순히 운동을 가르친다고 해서 코칭 능력만 키우면 안 되고 대화 능력이라던가 상담 능력이라던가 뭐 프로그램 관리 능력이라던가 뭐 직원 관리 능력, 뭐 아니면은 홍보 능력, 뭐 이런 것까지 다 두루두루 키워야 이용당하지 않고, 네, 저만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으니, 네, 운동을 하실 분들은 꼭 여러 가지를 공부하셔서 대비를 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러면 맡기면 다 돈입니다. 네. 제가 진짜 옛날 싱숭생숭 해가지고 너무 버거웠는데, 어, 이렇게라도, 네, 짧게나마 시간이 나서 편집을 할 수 있음에, 네, 감사함을 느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재미있을 수도 있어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